우선 발라드 한 편을 좀 읽어볼게요. 에, 비교적 잘 알려진 짧은 것이어서 들장미입니다. 에, 번역 먼저 보면요. 보았네 소년이 작은 장미, 들에 핀 장미, 갓 피어 아침처럼 고왔네. 얼른 달려갔네. 가까이서 보려고 큰 기쁨으로 바라보았네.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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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거라 들에 핀 장미. 소년이 말했네. 널 꺾을 테야. 들에 핀 장미. 장미도 말했네. 널 찌를 테야. 내가 영원히 나를 생각하도록. 그리고 참고만 있진 않겠어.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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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거라 들에 핀 장미. 그 거친 소년이 꺾었네. 들에 핀 장미. 장미는 거부하며 찔렀네. 비명도 신음도 소용없었네. 참을 수밖에 없었네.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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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거라 들에 핀 장미. 네, 이런 전체 스토리인데요. 예, 예, 말씀드린 대로 발라드는 짧지만 서사적, 극적, 서정적 요소를 두루 다 갖춘 집약적 장르죠. 그런데 이 시는 이제 갓 피어난 들장미의 신선한 아름다움에 혹해서 달려가는 소년의 모습을 읽는 사람에게 미소가 번지도록 산뜻하게 그려 보이는 시인데요. 작은 사건의 묘사입니다. 에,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어떻게 그려져 있는가. 원문하고 어, 번역을 같이 예, 보겠습니다. 독일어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이 훨씬 더 많죠. 독일어 모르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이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독일어 모르셔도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습니다. 천년이래요. Sah ein Knab ein Röslein stehen, Röslein auf der Heiden, war so jung und morgenschön, lief er schnell, es nah zu sehen, saß mit vielen Freuden, Röslein, Röslein, Röslein rot, Röslein auf der Heiden. 그게 일 절인데요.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조금 과장되게 읽어볼게요. 첫 행이요. Sah ein Knab ein Röslein stehen. 소리 들리시죠? Sah는 보았답니다. saw입니다. Sah ein Knab ein Röslein stehen. 강음이 넷이죠.
약음이 물론 그 사이에 끼어 있고, sah 보았다예요. 보았다. Ein은 부정관사고 Knabe 소년이 보았다. 소년이 ein 역시 관사고 Röslein stehen 장미가 서 있는 것은 stehen stand입니다. Stand입니다. <laughs> 그래서 자 보았다. 소년이 장미가 한 송이 장미가 서 있는 것을 이 첫, 이 얼마 안 되는 몇 단어 안 되는 첫 연에서요. 무대의 등장인물이 딱 소개가 됩니다. 소년이 보았고 장미는 서 있어요. 소년 능동적이고 장미 서 있어요. 거기에 중요한 단어에 다 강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sah가 먼저 있어요. 어, 서, 의문문이 아닌데 동사가 앞에 나가는 일은 없습니다. 서구어에. 그런데 sah가 먼저 나왔어요. 대단히 파격적입니다. 문법에 너무 어긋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보았다는 이 지금 사건의 발단이 된 소년이 장미를 싹 보는 데서 지금 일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았다에 엄청난 강조가 들어가고 보았다 소년이 장미가 서 있는 것을 무대 인물이 소개되면서 사건 진행이 시작됩니다. 보았다예요. 극적이죠. 그리고 장미가 한 송이가 아니에요. Röslein auf der Heiden. 황야에 있는 장미니까, 벌판에 있는 장미니까 카메라가 뒤로 약간 물러서면서 장미 한 송이만이 아니고 많은 장미가 있는데 한 송이를 소년이 보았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war so jung und morgenschön. 여기도 그래요. war는 was입니다. 주어가 생략돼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강조되는 거죠. 생략된 주어가요. So, so는 so고 jung, young이죠. Und morgenschön. 장미는 young, 갓 피었고 장미일 수밖에 없죠, 주어가. 그러나 쓰여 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강조됩니다. 갓 피었고 und morgenschön. 아침처럼 고왔단데 장미가 고와요. 아, 그런데 장미를, 장미를 꽃처럼 곱다고 할 수도 없잖아요. 어떻게 곱다고 해야 되겠어요? 사람이면 꽃 같다고 그러지만 꽃이니까 이렇게 그 아침이란 단어를 아름답다에 붙여줘서 괴테가 단어를 하나 만듭니다. 너무나 평범한 단어로 새로운 그 신선함이 생겨나는 거죠. 갓 피어서 아침처럼 고운 장미예요. Lief er schnell, es nah zu sehen.
Lief er schnell. 아까 첫, 첫 줄하고 똑같죠. Lief는 달리다예요. Lief er, 그는 schnell, 빨리 달렸다. 그는 빨리 es, 장미를 nah 가까이서 zu sehen, 가까이서 보려고 빨리 달려갔다 해요. 근데 여기서도 lief er schnell es nah zu sehen 해서 장미가 마음에 참 들었다, 마음을 끌었다 이런 얘기 안 하죠. 달려갔어요. 빨리 달려갔어요. 가까이서 보려고. 얼마나 마음을 끌었던 것이었던가 이런 얘기는 안 하고요. 그리고는 그 다음에 saß mit vielen Freuden. Saß mit vielen Freuden. Saß는, sah는 보았다고 s는 장미가 축약됐고요. 보았다 mit vielen Freuden, 많은 기쁨으로. 그런데 그 앞에 예를 들면 sah ein Knab ein Röslein stehen, 네 개의 고음이 있고 그 다음에도 war so jung und morgenschön, lief er schnell es nah zu sehen, 전부 네 개의 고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갑자기 saß mit vielen Freuden, 고음이 세 개밖에 없어요. 그게 그 얘기는 세 개를 네 개 할 시간 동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게 해야 돼요. Saß mit vielen Freuden. 왜 이렇게 늘어지는가? 자, 보았답니다. 소죠, 다시. 이제 장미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장미를 기쁘게, 큰 기쁨으로, 많은 기쁨으로서 천천히 오래 바라보는 것이죠. 그것을 긴 어휘 없이, 복잡한 어휘 없이 saß mit vielen Freuden 이렇게 천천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Röslein, Röslein, Röslein rot, Röslein auf der Heiden 하는 후렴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소년은 장미꽃 하나를 들여다보고 있지만 들판에 장미가 많아요. 어, 저라면 아, 장미가 많구나 할 텐데 그러지 않고 장미, 장미, 장미 붉어라 들에 핀 장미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 그러니까 물론 독일어에도 평서적인 어법은 붉은 장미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장미, 장미, 장미 붉어라 하고 빨갛게 들판이 칠해지는 듯, 색칠되는 듯한 이런 느낌을 줘서 rot가 엄청나게 강조됩니다. Rösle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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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t. 예. 그래서 들판 전체가 붉은 장미로 가득 차고 어, 다시 무심히 그 황야가 비치는, 넓은 벌판이 비치는 이런 구조입니다.
네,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시에는 이미 음악이 절반입니다. 시 자체에 아까 제가 네 개의 강음을 강조하고 세 개의 mit vielen Freuden 이런 것 말씀드렸죠. 시 자체에 이미 음악이 절반 들어있는데 작곡가들은 자기 나름으로 그 절반의 음악을 훨씬 더 상승시키는 그런 것이 아마도 작곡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 년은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소년이 장미를 가서 보고 기쁨으로 바라보는 모습으로 일 년이 마무리됐고요. 이 연은 이렇습니다.